네, 안녕하세요. 3강의 1번 들어갑니다. The ability, 능력, to learn something new, 새로운 어떤 것을 배우는 그러한 능력이죠. Ability라는 말을 딱 들었을 때 먼저 내용을 떠올리는 것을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맨 첫 번째 단어부터 사실 그 의미를 정확하게 떠올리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능력, 무슨 능력이지? 그래, 새로운 것을 배우는 능력이구나. 이러한 것들은요, is based on, 뭐뭐에 기반을 두고 있다. 뭐뭐를 근거로 하고 있다. 바로 무엇에 근거를 하고 있냐면은, 기반을 두고 있냐면은 the general state라는 거죠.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단어는 general이라는 단어죠. general은 일반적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상태. 무엇의? 마음의 말이죠. Of human being, 인간의. Human being은 뭐 인간을 말하는 거죠. 인간. 인간이라는 존재로서의 인간을 말할 때 human being이라고 얘기를 하죠. 포인트 뭡니까? 우리가 새로운 걸 배운다는 것은 general한 거다. 특별한 게 아니라는 거죠. 다음 문장으로 갑니다. It does not depend. 자, 그것은 의존하는 게 아니야. 뭐에? Special talent, 특별한 재능에 의존하는 게 아니야. Nor does it operate. 그리고 그것은 작동하지도 않아. Only in special field. 어떤 특별한 분야에서만 작동하지 않아. 즉, 어느 곳에서나 다 작동하는 거야 라는 말이죠. 도치구문이 나왔습니다. Nor라는 부정어가 맨 앞으로 나오면 주어와 비동사의 경우에는 도치가 되고요. 그대로 이와 같이 일반 동사 operate, 작동하다라는 뜻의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주어 앞에 do나 does나 did가 단수냐 복수냐 주어가 또는 시제가 현재냐 과거냐에 따라 달라지게 나타나는데 여기서는 3인칭 단수 현재이기 때문에 does가 사용됐고요. 그 다음에 operate는 동사 원형으로 사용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uch as science, art, music or architecture와 같은 그러한 특별한 분야를 말하는 거죠. 다시 such as 뭐뭐와 같은이라는 뜻이죠. 과학, 미술, 음악 또는 건축, architecture, 건축과 같은 말이야. 그런 특별한 분야에서만 작동하는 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도 작동을 해. 자, but when it does operate, 그렇지만 그것이 작동을 할 때. 자, 즉 사람들이 새로운 것을 배우는 능력이 이제 막 작동을 할 때 말이야. 이 does는 강조의 does죠. 그래서 그 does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동사의 원형을 사용해야 된다는 것은 꼭 여러분들이 파악하셔야 되겠죠. 자, 있잖아. 그게 작동을 할 때 말이야. There is an undivided, 아주 완전한, 나누어지지 않은 아주 완전한 집중된 걸 말하는 거죠. 완전하고 total interest, 완전하고 그리고 전체적인 interest, 한 어떤 그 부분이 전체가 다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total interest가 있다라는 거야. In what one is doing. 어떤 사람이 하고 있는 것에는. 그래서 물론 일반적 general state라는 것이지만 자연스럽게 다가오시는 것이 아니라 아주 전면적인 그런 관심을 가져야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Recall, for example, 한번 상기해봐. Recall은 상기하다, 다시 떠올리다 라는 뜻인데요. 야, 너희들 한번 상기해봐. 상기해봐. 예를 들어서 the kind of interest, 그러한 관심의 종류, 그런 종류의 관심. 어떤 거냐면 that 이하의 관심이죠. Young child가 보여주는 건데 보여주는 관심이에요. 그 관심을 young child가 보여주니까 바로 이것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고요. When he is learning to walk, 이제 그가 걷기 시작할 때 말이야. If you watch him, 만약에 네가 그를 보면, 아이를 보면은 you will see, 네가 볼 거야. 뭐를? That he is putting his whole being, 그 전체를, 그 온 마음, 그 전체의 존재 자체, whole being을 놓는 거죠. 어디? Into it, 그것에. 즉, 온 마음을 그것에 다 쏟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Only this kind of wholehearted interest. 자, whole은 전체고요. Heart는 마음이에요. 전체의 마음, 그러니까 아주 전적인, 온 마음을 다하는 그러한 관심. 이러한 종류의 온 마음을 다하는 관심만이 only this kind of wholehearted interest만이 will give, 줄 거야. 뭐에게? The mind. 우리의 마음에 뭘 줘? 에너지를 줄 거야. 그렇게 할 때만 우리 생각에 에너지가 채워지는데 어떤 에너지냐면은 needed to see. 볼 수 있는, 보기 위해서 필요한, 필요되어진 과거 분사로서 쓰인 거고요. 뭘 보기 위해서 필요한 거냐면은 what is new and different. 새롭고 그리고 다른 것들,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를 줄 거다. 전적인 관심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Especially when the latter.
Latter, 후자, 즉 새롭고 그리고 다른 이러한 후자를 말하는 거예요. 전자 the former, the latter 후자. 후자가 seems to threaten, 특별히 아주 위협하는 것처럼 보여요. seem to 동사 원형, 위협하는 것처럼 보일 때 말이야. 무엇을? What is familiar, 아주 익숙한 것, 그리고 precious, 아주 소중한 것, 그리고 secure, 안전한 것, 또는 or otherwise, 또는 그렇지 않는, 그 밖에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Or otherwise, 그 밖에 dear, 사랑스러운 것들 말이야. Or to us, 이런 것들을 위협하는 것처럼 보이면 정말로 온 마음을 다해야 새로운 걸 배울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 문제는 어법이나 어휘, 연결사, 빈칸 추론 등으로 변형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또 있는 그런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요지추론 지문에 대한 강독만을 일단 진행을 하도록 하는데요. 여러분 내용을 잘 읽고 어휘와 그리고 문장 구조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다음 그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답을 찾는 것도 꼭 관심 있게 보시고 어떻게 하면 더욱더 빠르게 정확하게 답을 찾을 수 있는가 여러분 스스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